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김두일입니다. 오늘은 어제 있었던 대검찰청에 대한 국정감사의 최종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제 국정감사 보시면서 답답하다고 토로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대했던 것은 더불어민주당의 의원들이 윤석열을 시원하게 질타하고 윤석열이 거기에 깨갱하는 모습을 기대했을 텐데, 현실은 윤석열은 끝까지 오만방자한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것 때문에 고구마 한 10개를 삼킨 것 같은 답답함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중간에 보다가 시청을 포기하셨다는 분들도 많았고요. 하지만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는 끝까지 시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윤석열 국정감사가 가지고 있는 의미에 대해서 한번 최종적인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 국정감사라는 것은 말 그대로 국민을 대표해서 선출된 국회의원들이 행정부의 조직들이 제대로 정책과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지를 감사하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이것은 어떤 유무죄를 가리는 재판도 아니고요. 그리고 개인의 도덕적인 부분까지도 질타할 수 있는 인사청문회와는 다릅니다. 때문에 어제 정도의 톤으로 국정감사를 진행을 해서 실제 개인사에 대한 부분보다는 법적인 부분, 절차적인 부분을 따지는 형태의 국정감사로 진행을 한 것은 저는 꽤 괜찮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점수로 표현하면 대략 한 80점 정도? 왜 100점을 주지 않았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후반부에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어제 국정감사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윤석열이라는 한 인간, 검찰총장이기도 하지만 윤석열이라는 한 이 자연인이 가지고 있는 밑바닥의 모습을 완벽하게 생중계로 많은 국민들에게 보여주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윤석열에 대해서 삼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삼무란 무식, 무례, 무대뽀입니다. 그가 원래 이렇게 무대뽀로 거침없이 이야기하는 부분들이나 가지고 있는 어떤 이 법무적인, 법리적인 지식이 짧다라는 부분들도 정무적이건 법무적이건 굉장히 좀 약하다는 생각도 했는데, 그가 어제 보여준 이 무례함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넥타이도 거의 반쯤 풀어 헤치고 이 슈트도 단추도 잠그지도 않고 굉장히 불량한 자세로 앉아 있으며 번들거리는 눈빛으로 대단히 천박하게 이야기를 했죠. 조국 장관이 보여준 우아함까지는 기대하지도 않았지만 이것은 이 저작거리의 잡배들만도 못한 수준의 그런 천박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저는 이 부분들이 뭐 특정 극우들을 제외한 스윙보터에 해당하는 중도층이 보았을 때도 굉장히 충격적인 모습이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어떤 뭐 표면적 우아함을 따지는 이 강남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학을 띄는 수준이 않았을까? 저는 이 국힘당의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봤을 때도 어제부로 윤석열에 대한 미련은 100% 놓아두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윤석열이 정치를 한다 그러면 저는 이제 뭐 김문수나 전광훈 같은 저쪽 극우 진영에 가지 않는 한 그가 이제 정치를 할 가능성도 저는 없다라는 어제 확신을 내리게 되었네요. 세 번째로는 이 검찰 조직이 얼마나 폐쇄적이고 얼마나 탈법적인 조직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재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인사권에 대한 부분도 법의 규정과 무관하게 자신들이 셀프 인사를 했다라는 것을 뭐 계속 그렇게 표면적으로 그렇게 강조를 했죠. 그리고 검찰총장은 법무부 장관의 부하가 아니다. 그런데 법에 의하면, 그리고 행정조직도에 의하면 부하가 맞습니다. 지휘를 받아야 되는 게 맞는데 이 법에 나와 있는 여러 이 그 법조문들을 무시하고 자신들은 수사지휘권도 받지 않고 인사권도 마음대로 행사하겠다라는 것들을 이렇게, 그리고 그동안 그렇게 해왔다라는 것을 온 국민들한테 이렇게 뭐 자신 있게 이야기한 거죠. 이 부분은 아까 두 번째 제가 말씀드렸던 윤석열 총장이라고 하는 개인이자 검찰의 수뇌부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 천박하고 무례한 모습과 더불어서 이 검찰 조직에 얼마나 문제가 많은지를 다시 국민들이 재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때문에 검찰개혁에 대한 이 국민적 여론은 더 높아지고 지금 눈앞에 있는 이 공수처에 대한 빠른 공수처 설립에 대한 여론은 굉장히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장 오늘 오전에 이낙연 민주당 대표가 그 문제에 대해서도 강력하게 언급을 한 것으로 보아서 저는 연내 공수처가 설립되는데 별 문제가 없을 거라는 안심을 조금 할 수가 있었습니다. 뭐 윤석열이 보여준 태도도 크게 한 몫을 차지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번째로는 윤석열이 너무 말이 많았습니다. 뭐 올드보이의 오대수도 말이 많아서 16년 동안 이렇게 뭐 사설 감옥에 갇혀 있었는데 윤석열은 너무 말이 많아서 검찰개혁에 대한 부분들 여론이 더 이렇게 강력해지는 것과 아울러 그 개인도 이제 법적인 어떤 이런 이렇게 이 조여오는 법적으로 조여오는 어떤 그런 수사 혹은 뭐 감찰을 직접적으로 받아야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어제 뭐 윤석열이 뭐 굉장히 많은 말실수들, 여기서 말실수란 그냥 뭐 말을 무례하게 한 거 말고 뭐 위증의 소지가 있는 말실수를 한 것들을 몇 가지 지적을 한다 그러면 자기는 뭐 조국 그 후보자에 대해서 반대한 적이 없다라는 부분, 이거는 이제 박상기 전 법무부 장관과 이해찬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그 주장과 상반되는 이야기이고, 자신은 문재인 대통령에게 독대를 청한 적이 없다. 이 부분도 사실은 뭐 유시민 그 이사장이 이야기한 것과 완전 대치가 되죠. 하지만 결정적인 어떤 부분들은 두 가지가 있었는데, 위증 소지가 있는 건 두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는 그 전파진흥원의 수사 의뢰로 이 옵티머스에 대한 그 수사를 진행을 하다가 서울지검장 시절 그것에 대해서 무혐의 불기소 결정을 내렸죠. 그것에 대해서 윤석열은 금융감독원에서도 별 문제가 없다라고 그렇게 어제 증언을 했는데, 김종민 의원이 어제 밤 늦은 시간에 직접 금감원에 연락을 해본 결과 금감원에서는 그 당시 굉장히 문제가 많았다라는 주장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부분도 뭐 그 당시 그 검찰 조서를 다시 한번 뒤져서 왜 옵티머스 관련해서 무혐의 불기소를 내렸는지에 대한 그런 정확한 수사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때의 중앙지검의 그 무혐의 불기소는 옵티머스에 대한 면죄부를 줬고, 그로 인해서 피해 액수가 뭐 정말 엄청나게 몇 배 이상 늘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을 윤석열은 알아야만 됩니다. 또 한 가지 그 윤석열의 지금 위증의 그 소지가 굉장히 있는 부분들은 그 김봉현이 진술서에서 이야기했던 자신은 그 수사검사들에게 서울 수사검사들에게 청담동에 있는 모 룸에서 접대를 했다라고 주장을 했고, 그것에 대해서 어저께 그 물었죠. 의원들이 많이 질의를 했는데 윤석열은 자기는 몰랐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기는 언론 보도를 통해서 알았지 그걸 몰랐다고 하는데, 그것을 뒤집을 만한 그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어제 JTBC 뉴스에서 단독으로 보도가 되었는데, JTBC에서는 해당 청담동에 있는 유흥업소에 직접 취재를 가서 알아본 결과 그 당시에 김봉현과 그 남부지검의 그 해당 검사들이 접대를 거기서 술을 마시면서 접대를 받은 건 사실인데, 결정적인 것은 올 4월 달에 서울 남부지검에서 영장도 없이 자신들의 업소에 와서 해당 그 내용을 이렇게 조사해 갔다는 겁니다.
영장이 없이 왔다는 것은 정식 수사가 아니라 내사라는 것이고, 내사를 했다는 것은 자신들의 비위에 얽혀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내사를 했다라고 그렇게 합리적인 추측을 할 수밖에 없죠. 네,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라임 수사 검사들이 접대를 받은 것도 사실인데 그 해당 그 남부지검에서 와서 그 유흥업소를 조사해 갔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 당시 4월 달에 와서 뭐 그렇게 조사를 했다고 하는데 4월 달에 내사를 했을 당시에 지검장은 송삼현은 도망갔죠. 도망가고 그 박순철 지검장이 8월 달에 부임을 했는데 박순철 지검장이 어제 아침, 그러니까 윤석열 국정감사가 시작되기 5분 전에 전격적으로 남부지검장 자리를 사퇴를 했습니다. 뭐 사퇴를 하면서 정치가 검찰을 지배한다라는 뭐 그럴싸한 말을 남겼는데 저는 JTBC 뉴스를 보는 순간 박순철 지검장도 결국은 도망친 것이로구나. 왜냐면은 이 검사들의 비위 사실을 몰랐다라고 이 사람도 월요일날 증언을 했거든요. 증언을 했는데 증언을 몰랐다고 하면은 자신들의 남부지검에서 몰랐다고 했는데 남부지검에서 4월 달에 그 해당 그 내사까지 펼친 내용을 몰랐다고 하면은 이 사람은 인수인계도 제대로 못 받은 무능한 그런 지검장이 되는 거고, 알았다고 하면 이 사람도 흔히 말하는 이 위증죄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사실은 후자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자기는 무능함을 뒤집어 쓰고 도망치면서 뭐 말도 안 되게 무슨 정치가 검찰을 지배했다라는 그런 뭐 터무니없는 말을 남기고 그냥 도망친 겁니다. 네, 송삼현처럼 박순철도 지금 침몰하는 윤석열 옆에 있기 싫어서 도망쳤다라고 보는 것이 대단히 합리적인 추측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100점을 주지 못한 이유는 저는 조국 전 장관에 대한 이 비인권적인 강압 수사와 이런 뭐 엉망진창인 기소에 대해서 조금 더 좀 제대로 된 질의, 이거는 뭐 흔히 말하는 뭐 조국 장관 일가에 대한 그런 쉴드라기보다는 국민들의 인권을 위한 검찰 조직으로서의 거듭나기 위한 지금 검찰 개혁이 되게 중요한 개혁 과제 중에 하나인데, 그런 내용을 이야기하는 가운데 별로 조국 전 장관에 대한 그 수사와 기소에 대한 내용들이 없는 부분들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80점을 드렸습니다. 결론적으로 추미애 장관이 지금 어저께 그 JTBC 보도 이후로 그 윤석열 총장에 대한 직접 감찰 명령을 내렸습니다. 제 개인적인 추측으로는 어저께 JTBC가 그 하필 어제 방영된 부분들이나 그 다음에 추미애 장관이 그 이후에 감찰 명령을 내린 것이나 그 앞단에 더불어민주당의 의원들이 그 해당 사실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질의를 한 부분들은 굉장히 팀플레이에 해당되는 좋은 국정감사의 전략이었다 라는 총평을 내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검찰개혁 잘 진행되고 있고 윤석열 때문에 스트레스 너무 받지 마세요. 이제 그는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계속 지금까지 1년 넘게 기다렸는데 앞으로 몇 개월을 더 못 견디겠습니까? 여러분 같이 함께 지켜보시죠. 감사합니다.